안녕하세요. 요거는 힘찬 한우입니다. 힘찬 한우에서요. 어, 제가 음, 곰탕이랑 고기 들었는 곰탕을 주문을 했어요. 어, 조금 있으면 지인분이 무릎 수술 때문에 병원에 입원을 하세요. 그래서 제가 그때 식사 때 요거 좀 전해드릴까 싶어서 제가 맛보기로 이렇게 일단은 육개장이랑 어, 곰탕이랑 이렇게 주문을 해봤는데요. 어, 아이스팩도 사장님은 이렇게 친환경 수돗물을 넣어서 이렇게 얼려주는 걸 주셨네요. 어, 네, 요즘 자연보호 때문에 참 문제가 많은데 이거 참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곰탕 세 개, 어, 육개장 세 개 이렇게 주문을 했는데요. 어, 얼려서 왔고요. 어, 요건 녹여서 제가 한번 맛을 보고 또 후기로 평가를 올리겠습니다. 아, 사장님 안전하게 이렇게 빠른 배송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잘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